더불어민주당의 예산 칼질을 통한 대선 불복이 도를 넘고 있습니다. 대통령실 이전 관리 예산도 대부분 삭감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용산공원 관련 예산은 문재인 정부 때도 편성되었던 것인데 참으로 의의가 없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의 예산 칼질을 통한 대선 불복이 도를 넘고 있습니다. 보도와 각 상임위 현황에 따르면 윤석열 대통령의 공약이나 정부 주요 과제와 관련된 예산 중에 무려 천억이 넘게 감액되거나 감액 대상에 포함된 반면에 이재명 대표의 대선 공약과 관련된 예산은 삼조 사천억가량이나 정액되고 정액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문재인 대통령이 지켜내지 못한 탈정화대, 탈청와대 공약을 윤석열 대통령이 이루어낸 것이 아직도 못마땅하고 배가 아픈 모양입니다. 청와대 개방 활용 관련 예산도 삭감했고 용산공원 개방을 위한 예산과 대통령실 이전 관리 예산도 대부분 삭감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용산공원 관련 예산은 문재인 정부 때도 편성되었던 것인데 참으로 의의가 없습니다. 국민들의 뜻에 따라서 새 정부가 들어섰으면 새 정부가 일할 수 있도록 해야 하는데 이제 더 이상 몽니 부리지 말고 새 정부의 성공, 대한민국 성공을 위해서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